사실 대출이라든지 이런 거는 살 마음이 있어야 효과를 내요. 집을 가진 사람들은 상승장이다 이렇게 환호성을 지를 거예요. 호가 올리고 매물 걷어들이고 이런 행위가 독이 된다. 실거주는 괜찮다. 저는 이 프레임을 좀 깨고 싶습니다. 월등하게 집을 가진 사람이 손해보는 거죠.
이게 매도자분들 중에도 되게 급한 분들도 되게 많잖아요.
네.
갭 투자를 했는데 전세금 돌려줄 수 없는 이런 상황도 있어서 실제로 팔고 싶은데 지금 못 파는 분들도 많은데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확 올려서 팔지는 어렵지 않을까.
네, 네, 네. 네.
예전만큼 기대감이 그만큼이 살아있냐? 그건 아닌 분들도 있지 않나 싶은데 제 생각은.
네, 네. 그게 뭐냐면, 자, 지금 상황에서 만약에 정책도 상승으로 내놓고 해서 하면 이제 그런 매물들은 지금 호가 밑으로 나와 있겠죠.
네. 네.
그럼 매수자들이 이런 매물을 사는 거예요. 급매물 나와 있는 것들을. 그러면서 이제 올라갈 길 기대하겠죠.
네.
그러면은 조금 덜 급한 분들은 호가 약간 올리고 이제 팔겠죠.
네.
그게 이제 다 소진되면, 어느 정도 급한 분들의 매물이 소진이 되면 그다음부터 이제 급하지 않은 사람들, 그 사람들이 호가를 확 올리는, 그리고 이렇게 호가 올리는 행위가 이루어지면 좀 덜 급한 분들도, 조금 애매하게 급한 분들도 이 대열에 참여하게 돼 있어요.
음. 음. 네. 음.
중간에 반드시 이 중간 징검다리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으면 상승을 계속 하게 되거든요.
음.
근데 사람은 이게 싫은 거예요. 나는 내가 되기 싫은 거예요.
음.
너는 해라.
네.
근데 이 사람도 자기가 싫은 거죠. 그래서 신기하게 한꺼번에 다 올리게 돼요.
똑같이 가격을 맞춰서.
예. 네. 그래서 대중심리가 제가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는 부분이, 예, 이런 상황이 반드시 만들어집니다.
음. 음.
예. 그러면서 다른 요인에 의해서 꺾이는 게 아니고 본인들 스스로에 의해서 시장이 자동적으로 꺾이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음. 네, 또 가격 저항성이 생기니까 매수를 할 수가 없게 되고, 그럼 정리를 하면 다주택자가 뭐 거래 주체로 나서면서 다소 반등이 있을 수 있지만 이게 뭐 상승 추세로 이어지긴 어려울 것 같다.
네.
뭐 이런.
그렇죠. 네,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음.
과거에도 보면 이명박 정부 때 규제를 막 풀어주다가 2009년도에 반등이 나타나잖아요. 어떻게 보면 또 강한 상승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명박 정부는 그때 규제로 다시 묶으면서 다시 이제 하락으로 가게 됐고 이런 상황이 이어졌는데, 지금 이 상황도 반등으로 이어지면 정부가 규제로 묶을 가능성이 첫 번째고, 두 번째 그렇게 안 하더라도 매도자의 과한 욕심에 의해서 하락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그러니까 하락장 중간에 나타나는 반등은 상승으로 이어질 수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도 네, 잘 정리해 주셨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여쭈고 싶은데 이 매수의 시장에서 이제 가격 결정권은 이제 매수자한테 있잖아요.
네.
그래서 또 내년에 주목하는 게 특례 보금자리론이 출시가 되잖아요. 그래서 뭐 시중은행 금리보다는 좀 싸게 대출을 받을 수가 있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뭐 금리가 인상이 멈춘다면 매수자들을 좀 움직이게 할 만한 요인이 될지.
네네. 저는 그 부분은 크게 작용하지 않을 거라고 보는 게, 사실 대출이라든지 이런 거는 살 마음이 있어야 효과를 내요.
음, 네. 규제 완화 효과가 네.
예. 근데 살 마음이 없는 사람한테는 아무 효과를 못 냅니다.
음,
제가 한번 질문을 드려보면 대출을 많이 해주는 게 좋을까요?
네.
아니면 양도세 면제를 해주는 게 좋을까요?
양도세 면제.
그게 훨씬 좋겠죠.
네.
근데 제가 2012년, 13년대인가 양도세 면제 상품들이 많았었어요. 그런 물건을 팔았는데 그런 물건 효과가 나와도 안 사요. 지금 같으면 이런 게 나오면 무조건 사겠죠.
네.
예. 사람들은 그러니까 심리가 얼마만큼 죽어 있느냐에 따라서 효과가 달라지는 게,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양도세 면제 같은 건 내놓을 가능성이 별로 없겠죠.
음, 네.
예. 근데 지금도 최근에 보면은 무주택자들한테 혜택을 주는 대출들이 많이 나왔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 안 사잖아요.
네.
예, 그게 안 팔린다고 오히려 야, 이게 왜 이렇게 안 팔리지? 예, 걱정할 만큼 매수자들이 그런 거를 아예 활용을 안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대출을 해주는 부분에 있어서는 아마 살 생각이 없으면 제로금리로 만들어도 안 살 거예요.
그쵸.
그래서 하락장이 이런 분위기 전체가 중요한 게 뭐냐면, 이미 하락장으로 돌입하면서 무주택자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제 매수 심리가 굉장히 죽어 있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음,
예. 그래서 이런 대출을 막 풀어주고 이런다라고 해서 그게 매수 열기를 일으키는 쪽으로 전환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음. 그리고 사실 양도세도 시세 차익이 있어야 뭐 양도세를 낼 텐데.
그렇죠. 저랑 상담한 고객이 뭐라고 했냐면, 아니 양도세라는 게 시세 차익이 생겨야만 이거 세금을 내는 건데 지금 면제를 준다 해서 나한테 아무런 혜택이 없는 게, 야, 시세 차익이 안 생기는데 무슨 양도세 면제가 무슨 효과야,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네. 음, 네.
그게 이제 사람들 입장에서 심리가 바뀌는 게 그런 거죠. 그러니까 대출도 마찬가지인 게, 대출을 받아서 집을 산다라는 거는 시세 차익이 있어야 가능한 거예요.
음, 네.
만약에 집값이 안 올라갈 것 같다. 그러면 대출이 아무리 줄어도, 뭐 예를 들어서 지금 4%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4%라고 해서 내가 이자를 안 내는 건 아니잖아요.
음, 그럼요.
그러면 집을 사는 것과 임차하고 비교를 하거든요. 그럼 집을 사는 게 월등하게 손해입니다.
네. 차라리 뭐 은행에 넣어놓고 뭐 이자를 받지 뭐 이런 분들도 많이 생기고.
네.
그래서 하락 시기에는 이런 걸 살짝살짝 풀어준다 해서 그걸로 상승 효과나 뭐 이렇게 반전을 일으키는 그런 효과가 생길 것이다. 이렇게 보면은 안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내년도 주택시장에서 좀 주목해야 할 것들, 변수들 이런 게 있을까요?
가장 큰 변수는 제가 볼 때 금리도 이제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부분은 정책입니다. 규제 완화를 얼마만큼 세게 한꺼번에 하느냐. 이게 이제 세게 한꺼번에 할수록 상승 에너지가 이제 작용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조절해서 이렇게 나눠 가지고 풀어준다라면 상승 에너지가 약할 수 있고, 이거를 뭉쳐서 세게 한꺼번에 풀어준다라면 상승 에너지가 약간 강하게 들어갈 수 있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정부가 규제를 이제 풀어줄 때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풀어주느냐, 아니면 이렇게 나눠서 단계적으로 풀어주느냐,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변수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단계적으로 하느냐. 그래서 앞으로 쏟아질 정책들도 좀 살펴봐야 할 것 같고, 안전진단은 어떻게 보세요? 지금 이제 좀 부담이 없으니까 규제를 완화하기는 했는데.
네. 안전진단을 일종의 시장에 어떤 효과가 있느냐 분석을 해본다면 지금 같은 경우에는 거의 효과가 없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안전진단을 규제를 완화해서 안전진단 통과를 쉽게 하겠다. 이게 이제 포커스인데, 사실 그렇게 한다고 해서 사업 진행이 빨라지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제 시장에서 이미 높은 분양가를 하게 되면 미분양이 생기고, 그러니까 지금 딜레마에 빠지는 거죠.
네.
조합은 높은 분양가로 잘 팔려야 이 사업성이 좋아지는 건데, 하락장이 되니까 문제가 뭐냐면 분양가를 높이면 미분양이 나게 되고, 분양가를 낮추면 내가 내야 될 추가 부담금이 늘어나게 되고, 그러니까 뭘 해도 손해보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면 결국에는 사업 진행은 조합원들의 압도적인 투표가 되어야만 사업 진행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조합원들이 이제 총회를 걸고 우리 사업 진행하자 이렇게 투표하면 반대하는 사람들이 늘어날 거예요. 안전진단 통과가 바로 사업 진행으로 연결되는 게 아니고 결국에는 사업 진행의 결과를 결정짓는 거는 조합원들이거든요.
네.
그럼 조합원들이 스스로 그 사업을 포기하는 상황으로 만들어질 거라는 얘기예요. 그런 상황이 예견되게 되면 안전진단 통과가 옛날에는 상승장에서는 무조건 엄청난 호재가 생기게 되지만 하락장에서는 아무런 역할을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게 어떤 큰 역할을 할 거다 기대하는 거는 어렵지 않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뭐 사업성을 담보할 수 없기 때문에, 왜냐면 지금 공사비도 높아지고 자금 조달 비용은 늘어나는데 사업성이 담보가 안 되니까 굉장히 어려운데, 뭐 제 생각이지만 이거는 그냥 공약 이행 차원에서 그냥 슬슬 슬슬 하나씩 푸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예, 공약은 이행하고 시장에 영향이 안 줄 것 같으면 다 풀어주면 되는 거죠.
안 줄 것 같으니요. 그런 거죠.
예.
전세 얘기도 해볼게요. 이 전세 시장 이슈가 요즘에 좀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 있잖아요.
네.
뭐 빌라 사기부터 해가지고 이제 역전세 문제가 많이 불거지고 있는데, 당시 2021년에 그 얘기를 해주셨어요.
아, 예, 심각하죠. 네.
그때만 해도 올해 하반기에 전세 대란이 있을까 없을까 의견이 좀 분분하던 상황이었는데, 당시에는 이제 수요자의 적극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대란은 오지 않는다라고 하셨는데, 네.
네, 네. 그렇죠. 네. <laughs> 사실은 틀렸죠, 저도.
그래서 어떤 점에서요?
그러니까 저는 전세 대란이 오지 않을 걸로 예상을 했지만 전세가가 이렇게 떨어질 거라고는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음, 음. 근데 전세가 떨어진 건 아까 말씀하신 또 금리 인상의 영향이라고 보시는 거죠.
예, 그 정도의 영향이 있는 거고.
네. 그러면은 내년에는 어떻게 될까요? 내년에도 뭐 전세 수요가 계속 줄면서 전세값이 떨어질지.
그러니까 이게 전세라는 거는 사실 2년마다 계약이잖아요.
네.
그럼 지금 만기가 돌아오는 사람들의 행태, 비싼 거는 찾지 않는 이런 행태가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사실 임대차 3법이 적용되고 첫 번째 2년 만기가 돌아오는 시점이 바로 2022년 이제 8월부터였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8월 대란설이 났던 거고, 근데 그게 이제 본격적으로 2년 만기가 돌입하면서부터 이제 전세가가 서서히 떨어지기 시작하고 지금 어느 정도 그게 진행되면서 지금 이제 6개월이 아직 안 됐잖아요.
네.
4개월 지났는데 4개월 돌입하면서부터 지금 전세가들이 막 본격적으로 떨어지기 시작한다라는 걸 봤을 때는 앞으로 이제 임대차 3법 적용돼서 폭등을 한 전세가로 계약한 사람들이 만기가 지금 이제 앞으로 계속 이어진단 말이죠.
네.
그러면 저는 이 하락 추세는 내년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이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금리 인상도 바로 멈추는 상황이 아니고, 임차 수요자는 2020년과 21년에 엄청난 매매가 폭등으로 인해서 자가 전환한 사람이 많죠.
네.
영끌한 사람들.
네.
그 사람들은 지금 임차 수요자에서 탈락을 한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임차 수요자가 줄었어요.
네.
그런 상황에서 이제 적극성도 현저히 떨어져 있고, 그러면은 내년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지금과 같은 상황이 계속 이어지지 않을까.
음.
만기가 되려면 2024년 8월까지가 2년이 이제 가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비슷하게 한 2023년 말까지는 전세가가 어느 정도 하락하는 추세를 보이다가 아마 2025년부터는 이제 서서히 안정권으로 들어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음. 네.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임대차 3법 효과로 입주장 효과는 좀 더 커진 것 같아요.
엄청 커졌어요, 지금.
네.
시장에 돌아다니는 임차인들이 별로 없잖아요.
네.
그런 상황에서 지금 집이 막 수천 채가 막 지금 입주를 하니까 그로 인해서 지금 주변 임차인들이 그쪽으로 블랙홀처럼 들어가게 되고 다른 지역에 있던 사람들이 또 빈자리를 메꾸게 되고 서서히 이렇게 메꿈 현상이 되면서 상급지에 있던 임차인들은 거의 지금 찾아보기가 힘든 그런 상황으로 지금 연결이 되고 있죠.
음. 네. 네, 그래서 대단지 아파트일수록 전세값 하락이 유독 더 두드러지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사실 갭투자 혹은 갭투기라고 하는데 이것과 굉장히 연관이 있어서 연쇄적으로 좀 집값 하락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네.
앞으로 좀 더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는데.
그런 것도 영향이 충분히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옛날에는 없었던 투자 방식이 생겼던 게 공실 투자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었어요. 임대차 3법 때문에 투자자들이 좀 몰린 지역 같은 경우는 이제 전세 맞추기가 어렵잖아요.
네.
전세 맞추기가 어려우면 옛날에는 전세가를 떨어뜨려서 맞췄어요. 왜냐하면 2년만 지나면 다시 올릴 수 있었기 때문에. 근데 요즘에 생겨나는 추세가 뭐냐면 2년 지나도 올리기가 좀 어렵잖아요.
네.
임대차 3법 계약갱신 청구권을 쓰게 되면 못 올리니까 아예 공실로 놔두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랬었죠. 예.
공실로 놔두면서 임대료는 호가는 최대한 높여서 내놓고 그냥 맞춰질 때까지 공실로 놔두는 투자자들이 이제 굉장히 많았단 말이죠. 그러면서 버텼어요.
네.
근데 이번에 이제 전세가 하락하면서 이거를 이제 못 버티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보면 느닷없이 지금 임대 매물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아, 그 공실로 있던 게 이제 전환이 된 거예요.
예, 쏟아져 나오는 거죠. 지금 통계에 잡혀지지 않은 그런 지금 매물들이 막 쏟아져 나오고 있는 중이에요.
네.
그래서 제가 투자자들한테 영향이 있다라고 보는 게, 투자자들은 지금 전세가를 높여놓고 그걸로 하락 버팀목을 가지고 버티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전세가가 뚝 떨어지면서 매물도 늘고 임차인도 없는 상황이니까 버틸 수 없는, 전세금을 오히려 내줘야 되는.
네. 네. 돌려줘야 되는, 이자를 돌려줘야 되는.
예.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지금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이 없어요.
그쵸.
팔아서 이걸로 자금을 만들어 가지고 그나마 이제 전세금 내주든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 문제는 그 팔아서 남는 금액이 없는 상황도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네. 그럼 세입자들도 또 피해를 볼 수가 있겠고.
네. 그래서 이게 이제 연쇄작용으로 인해서 제가 볼 때는 내년이나 내후년쯤 되면 경매 물건이 진짜 많이 나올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미 영끌했다는 뉴스가 저번에 한번 나왔잖아요. 100만 명이 넘었다. 그 영끌했다라는 게 정말 지독하게 무리했다라는 표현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경매 물건들이 대거 출현하지 않을까. 지금까지는 그래도 어느 정도 버팀 구간에 있는 거예요.
네.
혹시나 또 다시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하면서 최대한 버틸 수 있을 만큼 버티다가 이제 버티기 어려운 순간, 그게 보통 하락기 들어가고 1년에서 2년 정도 지나면 이제 나타나거든요.
네. 그래서 좀 어려운 시장인데 사실 경매 시장에서라도 좀 소화가 되면 다행인데 그것마저도 쉽지 않다면 더 어려워지는 형국이
그게 참 사람 심리가 웃기기도 하고 무서운 게, 물건이 많이 출회되면 급매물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경매 참가자들도 경매에 아예 입찰을 안 해요. 그러니까 분위기가 다운되면 여기서 유찰될 게 확률이 높아지겠다.
그런가요? 네.
그러면은 이제 감정가가 낮아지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게 되면 더 낮게 경매를 받고자 노력하는 사람들이 생기기 때문에 입찰자도 줄어들고 그로 인해서 진짜 유찰도 생기는 거죠.
그럴 수 있겠네요.
네.
그게 또 주택시장에 미칠 여파도 좀 자세히 살펴봐야 할 것 같고요. 무주택자와 유주택자를 위한 조언을 부탁드리는데 일단 좀 고민이 많은 유주택자들 지금이라도 반등장이 아까 온다고 하면 팔으면 될까요?
네. 저는 반등장이 오면 파는 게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반등장 때 반드시 주의해야 될 게, 대부분의 집을 가진 사람들은 상승장이다 이렇게 환호성을 지를 거예요. 그러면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호가 올리고 매물 걷어들이고 이런 행위가 독이 된다. 적당한 가격에 매도를 하는 게 가장 현명한 선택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나는 죽어도 버티겠다라고 한다면 제가 뭐 굳이 이런 분들한테 팔라고 조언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버티겠다 마음먹은 분들은 가능하면 이제 하락장을 좀 대비하는 차원에서 허리띠도 많이 졸라매고 대비도 좀 현금 보유도 가능하면 좀 어떻게든 모아서 좀 여윳돈을 만들어 놓는 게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리고 고민분들이 또 무주택자분들이 있어요. 지금 청약 어쨌든 경쟁률도 되게 낮아지고 가점이 낮아졌기 때문에 넣어볼까 싶은 분들도 있고 급매가 이제 나왔으니까 좀 사볼까 하는 분들이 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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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에 이제 이런 말을 좀 계속 하고 다니는데, 실거주는 괜찮다. 저는 이 프레임을 좀 깨고 싶습니다. 상승장이 굉장히 오랫동안 지속되면서 그냥 굳어진 명제거든요. 하락장에서는 지금 집을 가진 게 유리한지 아니면 무주택자가 유리한지를 분석을 해봐야 돼요. 계산하기 편하게 10억짜리 집을 가정을 해볼게요.
네.
매매로 10억짜리 집을 가정을 하면 이 집의 전세가는 지금 얼마일까요?
5억, 6억?
네, 많으면 6억, 적으면 5억 정도 되겠죠. 그러니까 이 5억이 있는 사람이 10억으로 들어가게 되면 대출을 5억을 받아야 돼요.
그렇죠.
하락장에서는 올라가지 않게 되면 일단 떨어지지 않는다는 전제를 깔고 가면 5억에 대한 대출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이자가 주거 비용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임대는 들어가지 않는 비용이 또 있어요. 바로 취득세입니다.
네, 그렇죠.
예, 취득세가 10억 같으면 3.3%가 들어가거든요. 1주택자가 되더라도 3.3%예요. 그럼 3,300만 원이 취득세로 나가게 되고, 그 다음에 집을 보유하면서 재산세를 내야 됩니다. 재산세도 한 1년에 한 200만 원 가까이 나와요. 그 다음에 중개비용도 매매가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훨씬 비싸게 나옵니다.
그쵸.
이게 주거 비용이에요. 비용이 안 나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데 5억 있는 사람이 임대로 들어가게 되면 5억짜리 집을 들어가면 한 푼도 들어가는 게 없어요.
그쵸. 그냥,
자기 현금 두고 들어갔기 때문에 만약에 좀 비싼 6억을 들어갔다. 그럼 1억이 부족하니까 1억에 대한 대출만 받으면 되는 거죠. 그럼 1억에 대한 이자와 5억에 대한 이자와 금리는 같다라고 그냥 가정하면 월등하게 집을 가진 사람이 손해보는 거죠.
그러네요.
네. 지금 이 상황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집값이 올라가지 않으면 실거주를 하는 게 월등하게 불리합니다. 그냥 임대로 가는 게 훨씬 더 유리해요. 문제는 제가 지금 하락하지 않는 상황을 전제했습니다. 여기서 하락하는 상황까지 넣게 되면 집을 가진 사람들은 엄청나게 손해입니다. 5년 정도 지나잖아요. 그럼 이 사람은 제로가 돼요.
그쵸.
자기 자산 5억 있던 게 제로가 됩니다. 이 사람은 5억에다가 자기가 벌어들인 돈이 세이브되면서 6억, 7억이 되어 있을 거예요. 지금 똑같은 5억에서 출발을 했는데 실거주를 하면서 제로가 되는 거고 이 사람은 6억, 7억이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떤 선택을 할 거예요?
임대를 해야죠.
임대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겁니다. 저는 하락장에서 이분들이 못 버티고 실거주를 버리는 상황을 정말 많이 봤습니다. 왜? 손해보니까. 손해보니까. 그래서 무주택자들이 지금 실거주를 해야 되냐? 지금 그거에 세뇌된 거예요. 우리나라는 전세라는 제도, 이게 임차인한테 진짜 좋은 제도예요.
음,
지금 물론 전세 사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벌어지면서 굉장히 불안한 그런 게 있는데 전세 사기도 따져보면 아파트에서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렇죠.
지금 신축 빌라에서만 거의 집중돼서 일어나고 있어요. 그런 것만 피하면 여러분들은 안전하게 전세로 자기 자산을 지키면서 그리고 자산을 불려나갈 수 있는 기회를 얻으면서 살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선택이 주어지는데 그걸 스스로 버리는 행위는 정말 바보 같은 짓이죠.
네. 음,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냉철하게 고민을 해보고 그래도 나는 실거주가 좋다 그러면 사세요. 그거는 누가 말리지 않습니다. 그거 아니고 나는 자산을 불리는데 아니면 유지하는데 손해보기 싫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임대를 선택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현철 소장님과 얘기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